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팸, 명절에 선물로 들어오는 스팸과 양파, 두부 하나를 준비해 봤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여 요것으로 스팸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마늘도 필요하지요. 요 스팸을 양파와 함께 믹스기에 갈아 주겠습니다. 두부는 찬물에 헹겨서 이렇게 키친타올에 얹어 놓고 소금 죽염 조금 뿌려주면서 간수도 빼주고 물기를 빼줍니다. 여기 믹서기에 마늘, 간마늘 크게 2스푼, 스팸을 양파 덤성덤성 썰어서 넣어주고요. 물기 뺀 두부를 으깨줍니다.
으깨준 두부 위에 이 스팸, 양파 갈아준 것을 넣어주고요. 이렇게. 계란, 만두피는 시중에서 사온 것입니다. 여기에 만두를 빚어봅니다. 넣고요. 바르고 이렇게 기몰은 찜기입니다.
김 올려줍니다. 만두 양념간장 만들기. 간장, 식초, 매운 고춧가루입니다. 깨소금. 와, 만두입니다. 만두. 이게 만든 만두. 콕 찍어서 맛있습니다. 정말 간편하게 만들었는데 맛은 good이에요. 선물 받은 햄 뒹굴어 다니지 않고 이렇게 만두를 만들면 어떨까요? 와, 이것도 진짜 good입니다. Good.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